안녕하세요, 달달맛입니다. 칼국수 다들 좋아하시죠? 오늘은 정말 맛있는 칼국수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. 진짜 여기 세 번 방문만에 겨우 먹었습니다. 영업시간이 일정치가 않아서 갈 때마다 재료 소진으로 못 먹었는데 이번엔 이렇게 빨리 갔는데도 진짜 제가 마지막 손님이었습니다. 여기 단골분들은 이런 경험 한 번쯤 무조건 있으실 겁니다. 아무튼 힘들게 먹었지만 여태 먹었던 칼국수 중 손에 꼽히는 곳이었으며 진정한 숨겨진 인천 맛집이 아닐까 생각됩니다. 영상도 짧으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. 가시죠. 인천 부평구 삼산동에 위치한 윤성손 칼국수입니다. 위치 확인 바랍니다. 역 근처가 아니어서 대중교통은 힘듭니다. 영업시간은 열한 시부터 십팔 시로 되어 있는데 몇 번 실패하다 보니 알았는데 대충 십사 시쯤 재료 소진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십사 시 이후에도 정비시간을 가지고 오후 장사도 잠깐 하는 것 같은데 확실치가 않습니다. 십사 시 이후에는 전화를 하시고 방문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. 주차장도 당연히 없고 근처 골목에 대셔야 됩니다. 내부입니다. 좌식 테이블 여섯 개 정도가 있고 협소한 편입니다. 할머님과 어머님 두 분이서 운영을 하고 계셨고 정말 부담스러울 정도로 친절하십니다. 삼산동에서만 삼십 년 넘게 장사를 하셨다고 하는데 오랫동안 사랑받는 이유가 다 있는 것 같습니다. 테이블엔 후추와 소금, 수저가 있습니다. 메뉴판입니다. 칼국수 단일 메뉴이며 여름엔 콩국수도 있습니다. 저는 칼국수를 주문했습니다. 사장님은 제가 마지막이었다고 하셨고 이때는 두 시쯤이었습니다. 제 이후로 단골로 보이시는 분들 두 팀 정도 재료 소진 여부를 확인하시고 모두 아쉽게 돌아가셨습니다. 김치 두 종류가 나오는데 하나는 완전 신김치, 하나는 덜 신김치가 나옵니다. 그리고 청양고추와 간장, 양념장도 나옵니다. 비주얼은 정말 하찮게 보입니다. 면과 애호박 조금, 바지락 한두 개가 들어있습니다. 하지만 이 모양의 맛도 그저 그랬으면 망했겠죠? 그리고 특이하게 공깃밥 반 공기 정도 같이 주십니다. 비주얼과 다르게 정말 신기하게 국물이 너무 맛있습니다. 바지락으로 맛을 낸 아주 진한 국물이며 한 입 먹고 정말 감탄사가 나왔습니다. 면은 당연히 직접 만드시며 주문 시에 즉시 삶아주십니다. 기계로 만든 면발이 아니어서 울퉁불퉁 못생겼지만 정성이 들어가 있는 면발이며 진짜 엄청 쫄깃합니다. 이보다 더 쫄깃한 면발은 먹은 기억이 안 날 정도입니다. 밀가루 비린맛도 안 나며 완벽하게 삶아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제 기준 단점으로는 면이 너무 짧습니다. 젓가락으로 먹기 조금 힘들었고 칼제비처럼 수저로 먹는 게 더 편했습니다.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간장을 넣어 먹으니 더 맛있네요. 지금 봐도 정말 또 먹고 싶어집니다.
해물 베이스 국물이라 정말 시원하며 해장에도 좋아 보입니다. 그리고 면 양이 상당히 많습니다. 처음 봤을 땐 몰랐지만 그릇이 꽤 높은데 가득 들어있어 성인 남성이 공기밥까지 다 먹기에도 상당히 배부릅니다. 그리고 말씀하시면 국물도 리필 가능합니다. 이미 밥을 말 때쯤이면 너무 배불러서 이거 다 먹을 수 있나 걱정했는데 한번 먹으면 끝까지 들어가는 중독되는 맛에 코박고 흡입했습니다. 에어컨으로도 감당 안되는 미친 날씨에도 더운 거는 신경도 안 쓰이고 정말 정신없이 먹었습니다. 점심 장사만 하는 곳이라 정말 방문하기 힘들 것 같은데 나는 칼국수에 진심이다 하는 분들은 꼭 방문해보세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